지금 이 시간 워싱턴 DC가 완전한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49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 금액을 요구하며 사실상 제2의 IMF 위기를 강요했지만 한국의 반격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전개됐습니다. 5000조 원 규모의 글로벌 공급망 대재편, 33개국이 참여한 새로운 국제 질서 서울 Principles, 조지아 주지사의 무릎 꿇은 긴급 방한, 그리고 전 세계가 목격한 작은 나라의 위대한 역전승. 490조 원으로 한국을 굴복시키려던 계획이 어떻게 5000조 원 규모의 글로벌 패권 이동으로 이어졌을까요? 15년간 백악관에서 무역전쟁의 최전선에 서 있던 한 경제수석 보좌관이 드디어 침묵을 깨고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완전히 잘못 봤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약한 나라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우리보다 몇 수 앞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그가 직접 목격한 백악관 내부의 충격적인 진실들, 트럼프 정부가 감춰왔던 치명적 실수들, 그리고 한국이 어떻게 단 몇 개월 만에 세계 질서를 뒤바꿔 놓았는지 그 모든 과정을 지금 낱낱이 공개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역 분쟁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만한 제국과 당당한 작은 나라 사이에 벌어진 21세기 최대의 권력 게임 이야기입니다.
어려운 시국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제 이름은 마이클 톰슨입니다. 15년간 백악관에서 무역 정책을 담당해왔죠. 골드만삭스 부사장 출신으로 누구보다 숫자에 밝다고 자부했습니다. 하버드 MBA 출신의 월스트리트에서 10년을 버텼습니다. 제게 불가능한 거래란 없었죠. 중국과의 무역전쟁도 제가 설계했고 일본 반도체 제재도 제 작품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이번 한국 관련 회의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2025년 1월 15일 오전 10시 백악관 루즈벨트룸. 트럼프 대통령이 경제팀을 긴급 소집했습니다. 대통령이 들어서자 무거운 공기가 회의실을 덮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결단이 서려 있었죠. 마이클, 한국 압박 시나리오 어떻게 보나? 저는 자신만만하게 준비한 자료를 펼쳤습니다. 대통령님, 이번이야말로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한국은 지금 경제적으로 우리에게 완전히 의존하고 있어요. 반도체 1대1 생산 요구와 490조 원 현금 투자를 동시에 밀어붙이면 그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전혀 없을 겁니다. 리처드 스미스 상무부 장관이 두툼한 보고서를 테이블에 내려놓으며 데이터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통령님, 보시다시피 한국의 대미 수출 의존도가 15%에 달합니다. 특히 반도체와 배터리 분야에서는 미국이 그들의 가장 중요한 시장이죠. 우리가 100% 관세를 때리는 순간 한국 경제는 즉시 치명적인 타격을 받을 겁니다. 국가경제회의 위원장이 추가 자료를 제시했습니다. 삼성과 SK하이닉스가 미국에 건설 중인 반도체 공장만 해도 총 투자액이 170억 달러입니다.
현대차와 LG는 조지아에 배터리 공장을 짓고 있고요. 이들이 이 모든 투자를 포기할 수는 없을 겁니다. 대통령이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 이번엔 확실하게 끝내자. 일본은 이미 5,500억 달러 투자를 약속했다. 한국도 똑같은 조건을 제시하면 결국 무릎 꿇을 수밖에 없어. 대통령이 펜을 돌리며 계속 말했습니다. 그들이 K-POP나 드라마로 우리 문화를 잠식했다고? 웃기는 소리야. 진짜 힘이 뭔지 보여주자. 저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드디어 미국이 진짜 미국다운 면모를 보이는구나. 세계 질서를 바로잡는 역사적 순간이야. 재무부 차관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대통령님, 혹시 한국이 거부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대통령이 코웃음을 쳤습니다. 거부? 그들이 뭘로 거부하겠나? 우리 시장 없이는 하루도 버틸 수 없는 주제에. 설사 거부한다 해도 관세로 밀어붙이면 끝이야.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카드는 하나뿐이다. 항복이야. 회의실에 웃음이 퍼졌습니다. 모두가 대통령의 말에 동조했죠. 그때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우리 모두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복도에서 동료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마이클, 정말 한국이 버틸 수 있을까요? 설마요, 제임스. 그들이 우리 시장 없이 뭘 할 수 있겠어요? 반도체 매출의 30%가 미국에서 나오는데요. TSMC도 결국 미국에 공장을 지었잖아요. 대만이 중국의 압박에도 굴복하지 않았는데 작은 한국이 미국을 상대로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게다가 일본도 이미 손을 들었고요. 한국만 외톨이가 되는 상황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겠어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은 결국 항복할 거라고 말이죠. 그것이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상무부에서 공식 발표가 나왔습니다. 미국 정부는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에게 미국 내 생산량과 해외 생산량을 1대1로 맞출 것을 요구한다. 이를 이행하지 않을 시 100% 관세를 부과할 예정이다. 동시에 투자 요구사항도 발표됐습니다. 한국은 향후 5년간 5,500억 달러, 한화로 약 490조 원을 미국에 직접 투자해야 한다. 이는 한미 경제 파트너십 강화를 위한 최소한의 조건이다. 발표문을 작성하면서 저는 짜릿함을 느꼈습니다. 15년 경력의 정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첫 번째 이상 신호가 그날 오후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반응이 예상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보통 이런 발표가 나오면 한국 기업들은 즉시 성명서를 내거나 정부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때로는 격렬하게 반발하기도 하고 때로는 협상 의지를 표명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번엔 완전히 조용했습니다. 삼성, LG, 현대, SK. 그 어떤 기업도 공식 반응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당황해서 말도 못하는 거겠죠.
동료들은 그렇게 분석했습니다. 쇼크 상태일 거예요. 490조 원이라는 금액이 얼마나 큰지 실감이 안 나는 거겠죠. 하지만 저는 뭔가 찜찜했습니다. 15년 경력으로 본 한국 기업들의 패턴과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그들은 위기 상황에서 결코 침묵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항상 빠르고 적극적으로 대응했죠. 하지만 이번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조용했습니다. 며칠 후 한국 정부의 공식 반응이 나왔습니다. 미국 정부의 요구사항을 검토 중이며 양국의 상호 이익을 위한 건설적 대화를 희망한다. 딱 한 줄이었습니다. 격렬한 반발도 즉각적인 수용도 아닌 그저 검토 중이라는 애매한 표현뿐이었죠. 역시 시간을 벌려는 거네요. 곧 항복 의사를 밝힐 겁니다. 동료들의 분석이었지만 저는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조용함이 당황한 침묵이 아니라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 고요함 같았거든요. 마치 폭풍 전의 정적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일주일 뒤 첫 번째 충격이 왔습니다. 현대차가 조용히 발표한 보도자료였죠. 겨우 한 줄짜리 발표였지만 제게는 마치 번개를 맞은 듯한 충격이었습니다. 현대자동차, 미국 수출 물량 타 지역으로 재배치 검토. 이게 전부였습니다. 길게 설명하지도 이유를 밝히지도 않았죠. 하지만 그 한 줄이 던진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급히 리처드 장관에게 전화했습니다. 장관님, 현대차가 미국 수출을 줄인다고 합니다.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미국이 그들의 최대 시장 중 하나인데. 그게 정말 그렇게 발표했어요. 매우 간결하게요. 간결하게? 협박인가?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다른 느낌이었죠. 그 다음날 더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조지아 배터리 공장의 생산 계획 재검토를 발표한 겁니다. 시장 상황 변화에 따른 불가피한 조치라고 했지만 누가 봐도 미국 정부 압박에 대한 대응이었습니다. 저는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흘 뒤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삼성전자가 디램 가격을 30% 일괄 인상한다는 발표를 한 겁니다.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성과 미국 정책 불확실성을 반영한 조치. 이건 예상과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우리 예상으로는 한국 기업들이 압박을 받으면 가격을 낮춰서라도 미국 시장을 지키려 할 텐데 오히려 가격을 대폭 올린 거였거든요. 더 놀라운 건 SK하이닉스도 같은 날 동일한 발표를 했다는 겁니다. 반도체 시장의 패러다임 변화에 대응한 가격 정상화. 이건 개별 기업의 판단이 아니었습니다. 명백히 조율된 행동이었죠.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소식. 조지아 주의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가 급작스럽게 한국 방문을 발표한 겁니다.
현대차 LG 배터리 공장 관련 긴급 협의차 서울 방문. 이건 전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미국 주지사가 외국 기업과의 협의를 위해 직접 해외로 나간다. 그것도 연방정부의 정책과 상충할 수 있는 사안으로. 저는 즉시 조지아 주정부 관계자에게 연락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목소리가 다급했습니다. 마이클, 상황이 심각해요. 현대차에서 미국 투자 전면 재검토를 통보해왔습니다. 전면 재검토요? LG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고요. 이 두 프로젝트만 해도 조지아 주 역사상 최대 외국인 투자인데. 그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가요? 한국 기업들의 핵심 인력들이 하나둘 본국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가족 방문이라고 하지만 짐을 너무 많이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가 잠시 멈췄습니다. 그리고 뭔가요? 현지 직원들에게 일시적 업무 조정이라는 통보가 나갔어요. 사실상 무급휴직 신호죠. 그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정말로 미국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것도 조용히 체계적으로 말이죠. 백악관으로 돌아와 긴급 보고를 올렸습니다. 대통령님, 상황이 예상과 다릅니다. 한국 기업들이 실제로 투자를 축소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화를 냈습니다. 축소? 그들이 뭘로 축소하겠나? 우리 시장 없이는 살 수 없을 텐데. 리처드 장관이 추가 보고를 했습니다. 대통령님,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들의 움직임이 단순한 협상 전술이 아닌 것 같아요. 무슨 뜻이야? 너무 체계적이고 조직적입니다. 마치 이미 계획된 시나리오를 실행하는 것 같아요. 국가안보보좌관이 기밀 보고서를 펼쳤습니다. 대통령님, CIA 보고에 따르면 한국 정부와 주요 기업들이 6개월 전부터 비상계획을 수립해왔다고 합니다. 비상계획? 미국과의 관계 악화 시 대응 매뉴얼이죠. 투자 철회, 공급망 재편, 대체 시장 확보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럼 우리 압박을 이미 예상하고 있었다는 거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압박하는 순간 즉시 실행에 옮길 준비를 마쳐놓았던 거죠. 회의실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은 여전히 강경했습니다. 그래도 그들이 우리를 완전히 떠날 수는 없어. 손해가 너무 크거든. 그런데 그날 저녁 더 충격적인 뉴스가 터졌습니다. CNN 속보였습니다. 브라질, 인도, 인도네시아, 한국과 대규모 경제협력 발표. 세 개국이 동시에 한국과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공식화한 겁니다. 반도체, 배터리, 조선, 석유화학까지 전 분야에 걸친 대규모 협력이었죠. 이게 우연일 리 없었습니다. 명백히 한국이 미리 준비해놓은 대체 카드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건 이 발표가 나온 시점이었습니다. 우리가 490조 원을 요구한 지 정확히 10일 뒤였거든요. 너무 빠르고 정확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우리의 압박에 당황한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우리 압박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였죠. 우리가 압박하는 순간 그들은 준비해둔 플랜 B를 실행에 옮겼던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15년 경력으로도 이런 상황은 처음이었거든요. 우리가 체스를 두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상대방은 이미 다른 게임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2주 뒤 진짜 폭탄이 터졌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 일면 톱기사였죠. 코리안 웨이브 2.0 글로벌 공급망 재편의 새로운 중심 서울. 부제목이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43개국 탈미국 공급망 구축 위해 한국과 연쇄 협력. 기사 내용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중국, 유럽연합, 일본, 인도, 브라질, 인도네시아, 베트남, 태국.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이 연쇄적으로 한국과의 기술 동맹을 공식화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단순한 무역협정이 아니라 상호 존중에 기반한 새로운 국제 경제 질서라는 명분으로 말이죠. 급히 데이비드 리 전 국무부 아시아 담당 차관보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는 현재 민간 컨설턴트로 일하며 아시아 정세에 가장 밝은 사람이었거든요. 데이비드, 도대체 무슨 일이야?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무거웠습니다. 마이클, 자네들이 완전히 판단을 잘못했네. 한국은 이미 6개월 전부터 이 시나리오를 준비하고 있었어. 6개월 전부터? 그래. 바이든 정부 말기부터 트럼프 복귀에 대비해서 말이야. 한국 정부와 기업들이 비밀리에 글로벌 대체 공급망을 구축해왔다는 거지. 숨이 막혔습니다. 그럼 우리가 압박한 건 오히려 트리거였지. 그들이 기다리던 완벽한 명분이었어. 이제 전 세계가 미국의 일방주의에 지쳤다며 한국 중심의 새로운 질서에 합류하고 있네. 전화를 끊고 긴급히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중국이 일대일로 2.0을 발표하며 한국과의 기술 협력을 대폭 확대한다고 했습니다. 유럽연합은 그린 디지털 파트너십이라는 이름으로 한국과 반도체, 배터리 분야 공동 개발에 합의했습니다. 일본은 아시아 가치 동맹을 제안하며 한국과의 과거사 문제까지 해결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인도였습니다. 인도-한국 전략적 기술 동맹을 발표하며 향후 10년간 1,000억 달러 규모의 공동투자를 약속한 겁니다. 이건 단순한 무역 분쟁이 아니었습니다. 글로벌 패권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었던 거였죠. 그날 밤 백악관 상황실에 모인 경제팀의 얼굴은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대통령님, 월스트리트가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재무부 장관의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나스닥이 3% 급락했고 특히 반도체 관련 주식들이 폭락하고 있어요. 인텔, 퀄컴, 엔비디아 모두 10% 이상 떨어졌습니다.
테슬라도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삼성, LG와의 배터리 협력 중단을 우려한다고 트위터에 올렸어요. 국가경제회의 위원장이 더 암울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까지 한국 기업들과의 협력 축소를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공급망 차질을 우려해서요. 대통령이 책상을 내리쳤습니다. 이런 젠장! 우리가 그들을 압박한 건데 왜 우리가 손해를 보고 있는 거야? 그때 가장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조지아 주지사가 한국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연 겁니다. CNN 생중계로 보는 그 장면은 정말 초현실적이었습니다. 서울 롯데호텔에서 현대차 정의선 회장과 함께 서 있는 미국 주지사의 모습이었거든요. 저는 오늘 현대차 정의선 회장님과 진정성 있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조지아주는 한국과 영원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한국에서 한국 기업인과 함께 미국 주지사가 기자회견을 하는 초유의 사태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의 일방적 정책과 달리 조지아주는 상호 존중에 기반한 협력을 추구하겠습니다. 사실상 연방정부에 대한 공개적 반기였죠. 트럼프 대통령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했습니다. 저 자식이 뭘 하는 거야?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조지아 주지사의 행동은 전 세계에 하나의 강력한 신호를 보냈거든요. 미국 지방정부조차 연방정부보다 한국을 택했다. 그 신호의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다음 날 텍사스 주지사가 삼성 반도체 공장 유치를 위해 서울 방문을 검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미시간 주지사는 LG와의 배터리 협력 확대를 위한 대화를 제안했습니다. 심지어 뉴욕 주지사까지 글로벌 경제 환경 변화에 대응한 새로운 파트너십을 언급하며 한국과의 협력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연방정부와 주정부 사이에 균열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그 균열을 파고든 건 바로 한국이었죠. 국방부에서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한국의 방산 협력 중단 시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차질이 불가피합니다. K-9 자주포의 기술 지원 없이는 미군의 포병 현대화 사업이 중단될 수 있어요. 한국형 이지스 시스템의 공동 개발이 무산되면 우리 해군력에 큰 타격입니다. 국방부 관계자들의 보고는 절망적이었습니다. 우리가 경제적 압박을 가했지만 한국은 훨씬 더 정교하고 전략적인 방식으로 반격하고 있었던 겁니다. 경제뿐만 아니라 안보, 기술, 외교 모든 분야에서 말이죠. 그날 저녁 가장 충격적인 뉴스가 터졌습니다. BBC 속보였습니다. Seoul Principles 한국 주도 신국제경제질서 공식 출범. 43개국이 참여한 새로운 글로벌 경제협력체가 서울에서 공식 출범한 겁니다.
핵심 원칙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상호 존중. 어떤 국가도 다른 국가에 일방적 요구를 할 수 없다. 둘째, 동반 성장 제로섬이 아닌 윈윈 구조를 추구한다. 셋째, 지속 가능성. 단기 이익보다 장기적 번영을 우선한다. 미국의 힘의 논리 대신 한국의 상생의 논리가 새로운 국제 표준이 된 거였죠. 가장 가슴 아픈 건 우리의 전통적 동맹국들조차 하나둘 이탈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영국이 포스트 브렉시트 글로벌 파트너십이라는 명분으로 솔 프린서펄즈에 관심을 표했습니다. 프랑스는 유럽의 전략적 자율성을 위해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했습니다. 독일은 산업 4.0의 새로운 파트너로 한국을 지목했습니다. 심지어 캐나다까지 북미 지역의 균형 잡힌 발전을 위해 솔 프린서펄즈 가입을 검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15년간 믿어왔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사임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뒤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CNN 속보였습니다. 솔 프린서펄즈 정식 출범 한 개월, 글로벌 경제 지형 완전 재편. 부제목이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미국 GDP 0.8% 감소 vs 한국 GDP 2.3% 증가, 역전된 현실. 서울에서 열린 글로벌 경제 포럼에서 한국이 선언한 새로운 국제 경제 질서가 단 한 달 만에 현실이 된 겁니다. 43개국이 참여한 솔 프린서펄즈는 이제 세계 GDP의 67%를 차지하는 거대한 경제 블록이 되었습니다. 핵심 원칙 세 가지가 새로운 글로벌 스탠다드가 된 거였죠. 상호 존중. 어떤 국가도 다른 국가에 일방적 압박을 가할 수 없다. 동반 성장 제로섬이 아닌 모든 참여국의 윈윈을 추구한다. 지속 가능성. 단기 이익보다 장기적 공동 번영을 우선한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이 모든 변화가 한국어로 된 원칙에서 시작됐다는 점이었습니다. 전 세계 뉴스에서 상생, 화합, 지속 가능이라는 한국어 개념들이 영어 자막과 함께 보도되고 있었습니다. 마치 과거 라틴어나 프랑스어가 외교 언어였듯이 이제 한국어가 새로운 국제 질서의 언어가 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그날 밤 사임서를 작성했습니다. 대통령님께. 15년간 미국의 힘과 가치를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한국과의 갈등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무시했지만 그들은 세계를 존중했습니다. 우리는 힘으로 굴복시키려 했지만 그들은 품격으로 감화시켰습니다. 더 이상 잘못된 길에 동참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강국이 무엇인지 배웠기 때문입니다. 마이클 톰슨. 일주일 뒤 데이비드와 마지막 식사를 했습니다. 워싱턴 DC의 한 조용한 레스토랑에서였죠.
후회하나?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오히려 홀가분해. 15년간 우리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깨달았거든. 한국이 이길 줄 알았나? 아니. 하지만 그들이 이기는 방식을 보고 감동했어. 힘으로 누르려 하지 않고 존중으로 세계를 움직였잖아. 데이비드가 쓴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게 바로 한국의 힘이었던 것 같아. 5000년 역사 동안 수없이 침입을 받았지만 굴복하지 않았던 그 정신 말이야. 창밖으로 워싱턴 DC의 야경이 보였습니다. 여전히 아름다웠지만 이제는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세계의 중심이 더 이상 이곳이 아니라는 걸 모두가 알고 있었거든요. 다음 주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독일이 솔 프린서펄즈에 정식 가입을 신청했다는 겁니다. 유럽연합의 전략적 자율성을 위해 다극화된 세계 질서에 적극 참여하겠다는 것이 독일 총리의 공식 발언이었습니다. 프랑스가 바로 뒤따랐습니다. 21세기 신국제 질서의 핵심 파트너로서 한국과의 협력을 대폭 확대하겠다. 영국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포스트 브렉시트 시대의 글로벌 파트너십이라는 명분으로 솔 프린서펄즈 가입을 공식 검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캐나다였습니다. 트뤼도 총리가 직접 서울을 방문해서 북미 지역의 새로운 균형을 위한 전략적 결정이라며 솔 프린서펄즈 가입 의사를 밝힌 겁니다. 이제 미국은 정말로 고립되기 시작했습니다. 나토 동맹국들마저 하나둘 이탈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가장 치명적인 타격은 국내에서 왔습니다. 텍사스, 캘리포니아, 뉴욕, 플로리다. 주요 주들이 연쇄적으로 주 차원의 독립적 국제 협력을 추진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사실상 연방정부의 정책에 대한 공개적 반기였죠. 조지아 주지사가 시작한 균열이 전국으로 확산된 겁니다. 6개월 뒤 저는 서울에 있었습니다. 한 글로벌 컨설팅 회사의 아시아 대표로 부임하게 됐거든요. 솔 프린서펄즈 체제에서 가장 중요한 허브가 된 서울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광화문 광장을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490조 원을 요구했던 우리에게 한국은 5천조 원 규모의 새로운 질서로 답했습니다. 돈의 싸움이 아니라 철학의 싸움이었던 거죠. 지금 전 세계가 솔 프린서펄즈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러시아도 유럽도 한국의 상생 모델을 배우려 합니다. 심지어 아프리카와 남미 국가들까지 앞다투어 솔 프린서펄즈 가입을 신청하고 있습니다. 한국어로 된 상생이라는 단어가 이제 전 세계 외교 문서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Win-win 대신 SANGSAENG라는 표현이 국제무역협정의 공식 용어가 되었죠. 제가 15년간 믿어왔던 힘의 논리는 한국의 존중의 논리 앞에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강국은 약자를 괴롭히는 나라가 아니라 부당함에 굴복하지 않는 나라라는 것을요.
오늘도 서울거리에서 만나는 시민들은 자연스럽고 당당합니다. 세계가 자신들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자만하지 않습니다. 지하철에서 만난 한 대학생이 제게 길을 알려주며 말했습니다. 외국인이세요? 서울은 처음이신가요? 천천히 구경하세요. 우리나라 참 좋거든요. 그 자연스러운 자신감과 따뜻함에서 저는 진짜 선진국의 모습을 봤습니다. 남산타워에 올라가 서울 전경을 바라봤습니다. 저 멀리 한강이 흐르고 고층 빌딩들 사이로 고궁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5000년 역사와 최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도시. 그리고 그 도시가 이제 새로운 세계 질서의 중심이 된 겁니다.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확인했습니다. 솔 프린서펄즈 가입국 67개국 돌파, 세계 GDP 82% 차지. 유엔 안보리 개편, 한국 상임이사국 진출 가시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솔 프린서펄즈 사례 필수 커리큘럼 채택. 한국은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크기가 아니라 품격이 나라의 진짜 힘이라는 것을. 힘으로 누르려 하면 언젠가는 더 큰 힘에 무너지지만 존중으로 얻은 신뢰는 영원하다는 것을. 그날 저녁 명동 거리를 걸으며 마지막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세계는 이제 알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K-파워는 K-POP도, K-드라마도, K-반도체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5000년간 굽히지 않았던 자존심이었고, 약자를 배려하는 따뜻함이었고, 상생을 추구하는 지혜였습니다. 490조 원으로 한국을 굴복시키려던 계획은 5000조 원 규모의 새로운 세계 질서 탄생으로 귀결됐습니다. 오만한 제국의 몰락과 겸손한 강국의 부상. 이것이 2025년 전 세계가 목격한 21세기 최대의 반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긴 이야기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얼마나 역동적이고 중요한 시기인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작은 나라라고 무시당할 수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5000년 역사가 길러낸 위대한 정신이 있습니다. 그 정신으로 세계와 상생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 모두가 자부심을 갖고 힘을 합쳐 나아갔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